bucketlist 작성해 본 적 있나요? 인생에서 꼭 해보고 싶은 것들을 정리하는 bucketlist는 우리의 삶을 더 풍성하고 의미 있게 만들어줘요. 근데 거기에 건강한 섭생을 위해 매주 새 건강 레시피 하나 도전하기를 포함한다면 이건 정말 강추할 만한 아이템이에요. 보통 bucketlist는 여행 같은 큰 꿈들로 가득하지만 건강한 음식 섭취는 일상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선택이에요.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에너지를 얻고 잘 먹을수록 더 건강해지는 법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매주 새로운 건강 레시피 하나씩 도전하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게요. 첫째, 다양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어요. 매주 새로운 레시피를 시도하면 여러 가지 재료를 사용하게 되잖아요. 그 결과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자연스럽게 섭취하게 돼요. 예를 들어 이번 주에는 키노아 샐러드를 만들고 다음 주에는 그린 스무디를 만든다면 다른 영양소를 얻게 되는 거죠. 둘째, 요리에 대한 흥미와 즐거움을 느낄 수 있어요. 새로운 레시피를 도전하면 요리가 단조롭지 않고 재미있게 느껴져요. 다양한 요리법을 시도하면서 요리 실력도 자연스레 늘겠죠? 셋째, 가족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시간이에요. 레시피를 함께 찾고 요리를 하면 가족들과의 유대감도 높아져요. 애들이나 배우자와 함께 요리하면 힘도 덜 들고 다 같이 맛있게 먹을 수 있어 좋잖아요. 넷째, 건강을 진짜 실천할 수 있는 기회예요. 아무리 건강에 좋다고 해도 매번 똑같은 음식을 먹기는 힘들어요. 하지만 매주 새로운 레시피를 도전하면 건강한 식품을 자연스럽게 섭취할 수 있는 룰을 만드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로컬 농산물 이용하기. 새로운 건강 레시피를 도전할 때 지역에서 나는 신선한 재료를 사용하면 좋겠죠. 그럼 우리 몸도 자연스럽게 행복해지고 지역 경제도 살릴 수 있어요. 정리하자면 매주 새로운 건강 레시피 도전하기는 다양한 영양소 섭취, 요리에 대한 흥미 증가, 가족과의 시간, 진짜 건강한 섭생 실천, 로컬 농산물 이용이라는 5가지 장점이 있어요. 게다가 평생 이런 도전을 유지하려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소소한 목표부터 세우는 게 중요해요. 또한 평생 쉽게 실천하려면요. 미리 한 달간의 레시피를 계획해두거나 친구들과 레시피를 공유하고 서로 응원하는 것도 좋아요. 매주 한 가지 챌린지라 생각하고 완성된 요리를 사진으로 찍어두면 성취감도 커지고 기록도 남길 수 있죠. bucketlist에 매주 새로운 건강 레시피 도전 꼭 포함해보세요. 평생 건강한 몸과 마음을 얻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줄 거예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은 이 채널에 대한 진심 어린 사랑이며 최고의 응원이니 주저하지 마세요. 자, 2024년도 10월 10일까지 구독자 1000명에 도전하고 있으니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꾹꾹꾹 눌러봐요. 그럼 반드시 3대가 복 많이 받으실 거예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은혜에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